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안녕하세요, 쿰척이입니다.
자, 오늘은 저희가 쿰척이님 게임을 플레이를 볼 겁니다.
네.
자, 뭐 그냥 보는 건 아니죠. 일단 이 주제는 저희 클랜원 분들이 실버를 벌써 두 분이나 가셨네요. VVIP님과 갬블랭님이 실버를 가셨는데 일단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자, 일단 실버를 가셨어요.
오.
한데 지금 브론즈, 클래시 로얄에서 브론즈 하면은 못하는 건 아닙니다. 일단 잘하는 거고요. 다른 게임에서 브론즈 하면 야, 그 브론즈가 뭐야 이렇게 <laughs> 나올 수 있는데 클래시 로얄에는 브론즈가 되게 잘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은 쿰척이님이 지금 브론즈를 한번 갔다 오셨는데 또 떨어지셨더라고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지금 쿰척이님이 3936점입니다.
아.
그래서 약 두세 판 정도를 해야 <clears throat> 브론즈로 갈 수 있는 상황인데요.
네.
오늘은 쿰척이님 브론즈까지 가는 장면을 한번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쿰척이님 브론즈 보내기 콘텐츠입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쿰척이님 첫 번째 판, 한 판을 또 이기고 오셨습니다.
오.
쿰척이님이. 그래서 한 두 판 정도만 이기면 브론즈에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네.
자, 쿰척이님 덱을 잠깐 소개시켜드리자면 라바하운드, 벌룬, 메가미니언 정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 요거는 약간 손해 아닌가요, 쿰척이님?
아, 근데 손해긴 한데, 아, 일단 상대가 10렙이 나왔죠?
오,
이거는, 잠깐만, 야, 너 뭐야? 잠깐만, 잘못 썼다.
아, 잠시만요. 요거 그래도 그럭저럭 막았어요.
실합니까? 근데 제가 엘릭서를 너무 많이 빼서, 아,
근데 약간 손해가, 조금 침착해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무슨 해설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 해설하시는 거 맞구나.
<laughs> 네네. 자, 일단 오른쪽으로 창고블린 두 마리. 자, 데미지 다 꽂혔고요. 자, 쿰척이님은 경기를 과연 잘 풀어나가실 수 있을지.
지금 상대가 엘바가 빠져서 공격 주도권이 저한테 있거든요, 지금.
네. 네.
보세요. 또 미니언 빠졌죠? 그럼 바로 라바 들어가주고.
지금 엘바 쿨이 돌지 않았을까요?
네, 상대 엘바를 넣을 수밖에 없어요. 근데 저는 지금 해골군대 쿨이 돌아서 또, 네, 들어오죠?
지금 상대 감전이 있으려나요? 어우, 감전이 있네요.
잘못 썼죠, 상대. 나이스.
그래도 좀 데미지가 좀 입어졌고요.
이건 미니언으로, 임페.
오, 지금 살짝 카운터이긴 한데 그 상대 덱은 뭔 덱인지 모르겠네요, 지금.
네.
오! 이렇게 되면 타워 나가죠?
붙어, 붙어, 붙어. 미니언. 아, 미니언이 맞고 있는데? 아, 이거 라바폴 대신 맞았으면 타워 부셨을 텐데.
아우, 아쉽네요. 근데 이거 fireball로 아마 처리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아깝네요.
아, 네.
네, 상대 또 라바가, 저는 또 돌았거든요, 쿨이.
네.
그리고 상대가
상대도 이제 엘바 쿨이 돌았겠죠?
엘바쿨 안 돌았을 것 같거든요, 지금.
아, 돌았네요.
아, 돌았네.
자, 빠르게 치고 들어옵니다.
들어와.
일단 타워 하나는 내주고요. 자, 상대 감전 뺐고요.
감전 빠졌어요. 감전 빠졌으면 됐어요.
자, 이제 그 임페가 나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좋아. 네. fireball 대기하고.
오, 로켓.
뭐야, 로켓? Nice!
아, 오, 벌룬 살았어요. 좋습니다.
Nice.
벌룬 살았어요.
가자, 가자.
좋습니다. 와우. 벌룬이 아주 기적적으로 살아주면서 좋았죠? <coughs> 좋았죠? 벌룬이 죽었으면 진짜 힘들었을 수 있는데 벌룬이 또 사는 바람에
네, 또 엘바 나오겠죠? 엘바 나올 것 같거든요.
첫 번째 판을 이렇게 무난하게 가져가나요?
해골 무덤 끌어주고. 좋아.
오, 미니언 지금 상대 막 흥분해서 다 빼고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이건 그냥 미니언 저기다 집어넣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판 쿰척이님이 아주 무난하게 가지고 옵니다.
해골 비행선을 어그로 끌어주고. 네, 시간 맞춰서 딱 끝났네요.
네, 멋지네요. 딱 좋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판은 쿰척이님이 가지고 오셨고요. 자, 두 번째 판도 쿰척이님이 승리를 할 수 있을지, 쿰척이님이 승리를 하게 된다면 브론즈에 다시 진입하게 됩니다. 자, 그럼 두 번째 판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et's go!
Let's go!
지금 현재 쿰척이님 점수가 3995점이래요.
네.
딱 한 판만 이기면 되는데, 자, 이번에도 과연 잘 풀어나갈 수 있을지.
어? 어?
오,
잠깐만. 이거는
엘바. 요즘에 엘바를 좀 많이 쓰네요.
막기가 좀. 감전 빠졌죠? 나이스.
자, 조금 맞았고요.
해골무덤 아껴주면서 반대로 들어갈게요. 상대 엘바가 빠졌기 때문에 어차피 공격 못하죠?
네, 지금 아마 상대도 방어타워 카드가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네.
과연 어떤 카드가 나올지.
벌룬 대기해주고
상대 메가미니언.
미니언 들어갑니다. 총공격.
오, 일렉 마법사.
아, 일렉법사가 나왔네.
잘리고 같고, 어우, 얼음 골렘까지 좀 빡센데요. 일단은 벌룬 데미지 꽂힙니다. 저거 아프고, 오, fireball 실수했죠?
나이스. 좋아요.
자, 타워 나갈 것 같거든요. 한 대만 더.
아, 까비.
아, 아쉽습니다.
이건 fireball로 처리해줄게요.
좋습니다. 무난한 플레이 좋구요.
상대가 이제 또 얼음골렘이 빠져서 엘바만 들어오기 좀 그럴 거예요.
네. 네, 아직은 모르는 일이지만 일단 얼음 골렘이 빠졌기 때문에.
해골도 또 깔아주고요.
오, 엘바?
어?
엘바만 들어오는데요? 오, 무덤.
아, 무덤이 있네.
무덤.
무덤은 이렇게 막아주고.
오, 지금 감정 쿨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상대도 감전을 못 쓰죠?
자, 버렸습니다.
네, 일단 이거 같이 잡을 거거든요. 매미랑. 감전 나오겠죠? 그렇죠. 어?
오, 일렉법사.
일렉법사를 여기서 빼주면 저는 완전 thank you인데?
자, 일렉법사 잡히고요.
깐사 때려요. 일렉법사를 여기서 빼네? 판단
자, 여기서 굳이 무리하게 공격 안 들어가도 충분히 타워 깰 것 같거든요.
뭐지? 네.
자, 벌룬.
상대가 그렇죠.
자, 지금 엘바 쿨 돌았어요.
들어올 수밖에 없죠.
자, 엘바 막아야죠. 자, 무덤도 다 들어왔죠.
일단 이걸로 막아주고.
지금 상대 오른쪽 막을 거 없죠. 지금 감전도 빼고 지금 총공격. 아, 이거 어차피 안 될 거, 씨. 다 밀어붙여봐. 이런 의미.
<laughs> 아, 잠깐만, 잠깐, 야야야, 왜 벌룬이 들어가? 이거 라바 클릭했는데? 아,
<laughs> 자, 오케이, 좋습니다.
일단 이거만 막으면 되거든요. 근데 이게 막기 힘들 것 같거든요.
자, 오른쪽 뭐 오우, 지금 빡세요. 자, fireball 좋구요.
좋아, minion.
자, 100% 감전을 뺐죠?
Nice.
자, fireball 날라옵니다.
Fireball. Nice.
자, 요렇게 10초, 9, 8, 6초쯤 남았는데요.
네.
5, 4, 브론즈.
츠. 아, 좋아요.
와, 좋습니다. 쿰척이님 브론즈 승급. 자, 쿰척이님 프로필 보러 가보시죠. 아, 드디어 자랑스러운 쿰척이님이 브론즈라는, 이거 계급? 뭐라고 하죠, 이걸?
네, 아예 뭘 이렇게 그렇게까지 하세요? <laughs>
네, 브론즈를 달고, 아, 멋있습니다. 브론즈네요.
아니, 아, 뭔가 기분이 되게 나쁜데, 브론즈?
축하드립니다. <laughs> 아, 기분이 나쁘다고.
<laughs>
브론즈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쿰척이님 오늘 목표 브론즈 리그 달성하셨고요. 자, 다음 목표는 실버, 그리고 다음 목표는 마스터 등 계속해서 얼티밋 리그까지 쿰척이님은 도전 시작합니다.
네? 네? 잠깐, 뭐야, 뭐야?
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